I've been through heartaches, I've been to heaven.
안녕하세요. 거친남자 TV의 거친남자입니다.
I've done my best and my worst, learned my lessons.
저는 지금 뿔탱이 바이크를 타고 있습니다.
No matter how hard my life would treat me, I'd always get right back up, never worry.
제가 오늘 왜 뿔탱이 바이크를 타고 있냐? 그동안
그동안 많은 분들이 이 뿔탱이 바이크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해달라, 한번 소개를 해달라 이런 댓글들이 종종 올라와 가지고 그동안 시즌 때는 계속 제가 투어를 다니고 투어 영상을 찍고 해야지 되기 때문에 그때는 못했고요. 이제 요즘은 비시즌이니까 요럴 때 이런 거를 좀 해보려고 해가지고 오늘 이 뿔탱이 바이크에 대해서 시승기 및 리뷰를 해보려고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뿔탱이의 바이크는 차대는 소프테일이고요. 소프트테일 95년식입니다. 95년식 에볼루션 에보 엔진이고요. 그리고 23인치 스포크 휠이죠. 23인치 스포크 휠. 그리고 74 스프링거, 하여튼 쇼바 때인데 74 스프링거 모델이라고 하더라고요. 74년식 스프링거가 이런 식으로 생겼었나 봐요. 그리고 핸들은 드랙 바라고 해야 될까요? 네, 드랙 바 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뒤 휠은 18인치에 260 광폭 타이어입니다. 네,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이 뿔탱이 바이크의 진국은 바로 이 7이죠, 7. 자, 근데 이 바이크를 보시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런 느낌이 드실 텐데요. 그 전에 바이크 유튜버로 활동을 하셨던 육마녀님이 타던 바이크하고 흡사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근데 만든 데가 어차피 같아요. 만든 데가 평택에 데빌 차퍼스라고 같은 곳에서 만든 거예요. 사실 그때 육마녀님 바이크도 앞에 23인치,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거는 뒤에가 240인가? 예, 그런데 그거보다 이건 이제 뒤에 타이어만 조금 더 큰 거고 나머지는 거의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7이 이제 또 틀린 거죠. 평택의 데빌 차퍼스에서 이러한 스타일의 바이크를 그때 당시에 몇 대 만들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뿔탱이 뿐만이 아니라 또 저희 클럽의 검은 형님도 이런 식으로 바이크를 똑같이 만들었어요. 거기서 이제 칠만 틀리고 이제 사소한 거 그런 것만 좀 틀리지 전체적인 스타일은 이렇게 똑같이 맞췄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에보 엔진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사실 어떤 이거에 대해서 성능을 얘기한다든가 이런 거는 좀 안 맞을 것 같고요. 그냥 단순히 우리는 이 껍데기에 <laughs> 대해서만 얘기를 해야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시승도 하고 했지만 그냥 에보 엔진의 바이크예요. 그러니까 신형이라든지 이런 거를 타시던 분들은 이거를 처음 타시면은 적응이 안 되실 수도 있는데, 타는 거는 계속 타다 보면 그 적응을 하는 거니까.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가격을 궁금해 하시는데요. 이건 어차피 새로 만든 거잖아요. 하나, 물론 엔진이라든지 그거는 구형이지만 새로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한 금액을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그냥 새 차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새 차를 사는 거니까, 새로 만든 걸 사는 거니까. 하지만 새 차 가격이다, 그래서 새 차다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성능도 새 차의 성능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겉모양이 새 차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가격은 당연히 맞춤형이기 때문에 그 정도 가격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 만들 때 모태는 육마녀님 그 바이크를 보고,
자, 제가 지금 시승을 해보러 출발을 했습니다. <laughs> 근데 일단은 이게 좀 작아요. 스몰 해가지고, 그리고 오랜만에 제가 또 이런 자세의 바이크를 타니까 아직 이렇게 적응이 잘 되지는 않았는데, 하여튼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백미러도 잘 안 보이고 백미러 좀 맞추고. 근데 일단은 오랜만에 이 에보를 타보니까 재밌네요. <laughs> 다른 거를 타보니까 되게 재밌다. 어? 소리도 좋고. 이런 게 오토바이는 오토바이지. 제 앞에는 짜잔이 또 같이 타주고 있습니다. 저하고. 브레이크가 좀 안 드는구나. 브레이크가 좀 안 들어. 일단은 신형을 타다가 구형을 타니까 브레이크가 좀 부실한 느낌은 있는데, 그냥 뭐라 그럴까, 그 느낌이에요. 그 느낌, F 타는 느낌. 근데 이제 제 차가 아니니까 다른 거는 말씀을 못 드리겠고, 그리고 그냥 단순히 주행하면서 느끼는 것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확실히 어떤 거친 맛은 신형에 비해서 이게 확실히 더 있습니다. 어떤 진동이라든지 이런 것도 확실히 신형 엔진보다는, 제가 타고 있는 게 지금 밀워키니까 밀워키라든지 트윈캠이라든지 밀워키보다는 확실히 진동감이 더 있습니다. 한번 당겨 볼까요? 근데 여기가 보일라나 모르겠네. 근데 이게 속도계가 없어가지고 몇 킬로로 달리는지 알 수는 없어. 그거는 속도계는 근데 자기가 때에 따라 가지고 갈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 그거는 뭐 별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요즘엔 내비에도 잘 나오고 그러니까 그거는 별로 문제가 되지 않고, <laughs> 근데 일단은 재밌습니다. 예, 이게 뭐 기종이 원래 자기 거 말고 남의 거 타면은 재밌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씨. 몰랐지. 제가 길을 잘못 들었네. 큰일 났네. 그럼 진작에 알려줘야지. 지금 길을 잘못 들었어요. 제가 길을 몰라가지고 그냥 이거 시승기 한다고 가다가 길을 잘못 들었어. 저쪽에서 빠졌어야 되는데. 근데 재밌어요, 일단. 그리고 제가 타기 전에는 굉장히 좀 불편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요. 백미러가 안 보이네. 이게 백미러가 낮아서 이거 어떻게 보지? 아, 확실히 민첩성은 조금 덜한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 쭉. 아, 확실히 민첩성은 이게 안 돼요. 안 이어지네. 같은 힘으로 할 때도 민첩성은 떨어져.
제가 가장 궁금해 했었던 게 뭐냐면, 뒷 타이어가 좀 이렇게 굵었을 경우에 이제 코너를 타는 게 조금 힘들다 라는 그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지금 보니까 뭐라 그럴까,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힘든 정도까지는 아니라 할지라도 제가 코너를 돌을 때 느낌이 있잖아요. 제가 어느 정도의 느낌을 가지고 요 정도면 요렇게 돌아간다라고 하는 느낌이 있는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은 더 안 된다. 그러니까 더 신경을 써야지 조금 넘어간다. 예, 이런 느낌은 있습니다. 이 뒷바퀴가 좀 넓은 게 광폭들이 그런 게 조금 있기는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어거지로 하면은 되기는 되겠지만 겁이 나는 거지. 브레이크는 신형에 비해서 좀 밀리는 느낌이 있습니다만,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냥 그 어떤 레트로 감성을 느끼려고 하려면 요것도 괜찮습니다. 그냥 에보 엔진 1340 에보 엔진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레트로 감성으로 멋진 맛으로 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재밌다. 확실히 뭐라 그럴까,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밀워키 엔진보다는 재밌는 느낌은 있습니다. 하지만 장거리를 좀 뛰려고 그러면 암만 해도 투어링 계통이 낫기는 낫겠죠. 원래 소프트테일 계통은 원래가 폼으로 타는 거야. 이거를 막 투어링처럼 이걸 타고 전국 일주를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하려면 하죠. 못하진 않죠. 하려면 할 수 있지만 폼으로 한 번씩 하는 그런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 옆에는 지금 짜잔이가 저를 찍어주면서 빈티지 바이크를 타고 있습니다. 우! 빈티지 바이크를 타고 있어요. 네, 빈티지 바이크를 타고 있는데 저것도 똑같은 이 소프테일 차대입니다. 커스텀을 하는 것들은 대부분이 이 소프테일 차대로 커스텀을 해요. 왜 그러냐면 저도 주워 들은 얘기지만은 뒤에 이건 쇼바대가 없기 때문에 좀 이따가도 다시 얘기를 하겠지만 뒤에 휠도 이렇게 부각을 좀 시켜줄 수 있고 그래가지고 소프테일 차대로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상당히 낮아요. 포지션이 상당히 낮기 때문에 넘어져도 안 아플 것 같아요. 하도 낮아서. 나 이거 계속 탈 수 있을 것 같아. 어? 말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적응을 하니까 괜찮아. 점점 점점 괜찮아지고 있습니다. 적응을 하면 할수록 점점 점점 괜찮아지고 있으니까 하지만 사실 이게 첫 느낌이 중요한 거거든. 이거를 딱 탔을 때 첫 느낌이 어떠냐, 그게 중요한 건데, 첫 느낌들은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좀 이따가 다시 들어가서 차를 세워놓고 또 한번 차근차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이게 딱히 많이 이거를 리뷰를 원하신 분들은 많이 있는데 <laughs> 딱히 뭐 리뷰하고 뭐 할 거는 없어요. 이거 자체가 뭐 그냥 <laughs> 소프트테일 에보 엔진에 뭐 겉에 외장 파츠 쪽을 다 이렇게 커스텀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laughs> 그냥 눈에 보이는 외관 쪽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크게 얘기할 게 없어요. 근데 이걸 제가 이제 또 시승을 하면서 또 조금 느꼈던 부분은 일단 재밌는데, 저도 그 전에 에보 엔진을 탔었지만 그 전에 트윈 캠 타고 지금 다시 이제 밀워키 타고 있지만, 그런 인젝션 엔진에 신형 엔진에 이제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그런 신형 엔진을 타시던 분들은 만약에 이거를 타신다라고 하면 여기서 그런 신형 엔진의 그런 성능이라든지 이런 건 기대를 하시면 안 돼요. 그거를 기대를 하시고 타면은 무조건 후회합니다. 그냥 이거는 에보 엔진 그 자체로서 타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재미 그리고 멋으로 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셔야지 여기서 엄청난 성능을 기대한다든지 그거는 안 맞는 거예요. 근데 뭐 특이한 점과 멋으로 탄다라고 하면 더할 나위 없겠죠. 근데 만약에 저한테 이제 꼭 한 대만 가져야 된다 그러면은 이걸 타지는 않을 것 같지만, 제가 한 대 가지고 있고 또 한 대 더 타라라고 한다면 그때는 뭐 얘기할 것도 없이 이런 바이크를 하나 더 가지고 있는다라고 하면 너무 좋겠죠. 단순히 제가 이제 주력으로 타기에는 저하고 좀 맞지 않는다는 것 뿐이죠. 근데 폼은 나니까. 그리고 사람들 이목 받는 데는 더할 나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칠은 아산에 루트 뭐더라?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laughs> 제가 자막으로 넣겠습니다. 그 카페에 그 사장님의 바이크가 있는데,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도 그 아산의 카페에 그 바이크도 그 평택에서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사장님 바이크에서 이 칠은 영감을 얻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걸로 했고요. 이 칠을 해주신 분은 어떻게 하다 보니까 페이스북에 저랑 같이 패친이신 분이더라고요. 그분이 아주 칠을 멋지게 잘 하시더라고요. 페이스북에서도 제가 가끔 보는데 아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폴탱이 바이크에 대해서 한번 시승도 해보고 리뷰도 해봤습니다. 이렇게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이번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선택은 어차피 개인의 몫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거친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있는데 쟤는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움직이는 건 사실이긴 하지만 그게 막 불편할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신.